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사십오 분이에요. 입원 환자가 있어서 빨리 병원으로 가봐야 되는데 가기 전에 그 Good morning. I'm here to pick up my order. 친구들이 저를 너무 많이 도와줘가지고 친구들 주려고 지금 아침에 도넛 가게 들려서 어젯밤에 주문해놨거든요. 이게 맞... One, two, three, four, five. Hello. Yeah, this is Yeonhee Lee from M U Veterinary Health Center. Yeah, <laughs> is it a good time to talk? Oh, yeah. Uh, so she is a good candidate for surgery today. Okay, I'll be in touch with you right after surgery, okay? All right, all right. I will keep you posted. Thank you. Keep fingers crossed for her. <laughs> Okay, have a good rest of the day. Talk later. Bye.
The hip was buxing out and all of that.
I don't know what that means. I have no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She don't have balls.
Okay. <laughs> Anyway, so the hip was popping in and out.
Yeah, okay. Okay.
You're so helpful.
Okay.
Yeah.
Coated in like breadcrumbs and like egg.
Oh, wow.
And do like Well, if we want to leave by ten forty-five, and he wants to do more rounds. You better come over.
음.
It's really hard because, yeah, you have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이 길가, 길고 긴 일 년 조금 넘는 로테이션의 마지막 날이에요. 아, 진짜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갔지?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진짜 제가 딱 여기 미주리 도착했을 때랑 날씨 상태가 거의 비슷한데 새소리 들리고 하늘 너무 맑고 그때 진짜 막 엄청 부푼 마음에 너무 기분 좋은 마음에 로테이션 시작했었거든요. 제 차 오늘 하루도 잘 가보자. 진짜 로테이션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엄청 생각했는데 막상 끝날 때 되니까 조금 아쉬워요. <laughs> 약간 이 복잡한 감정 뭐지? 그리고 지금, 지금 제가 외과 실습을 돌고 있는데 지금 같이 실습 도는 친구들이 정말 베스트거든요. 너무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다들 서로 엄청 도와주고 이렇게 힘들 때 격려해주고 그 환자 네 patient 내 patient 상관없이 다 같이 팀워크 엄청 좋아요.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도너츠 좀 사갖고 그렇지만 저는 떠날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학교 그만 다니고 싶어요. 자, 오늘 클리닉 마지막 날이라고 친구들이 칠판에 이렇게 축하한다고 적어놨어요. I didn't catch it.
We're smooth.
Oh my god, so thank you. God, I will miss the clinic.
Wants to go run, and I'm just like, oh god, you're a hundred pounds, stop trying to drag me. Um, also, you only have one leg, so let me use this one. And the doctor told me I could tell her that she could go home, so I called the owner, and then he's like, well, she hasn't peed yet, though.
He's looking at you.
She can't go home till she pees.
You're not getting any
I'm like, why? Why are you telling me this?
Congratulations, graduation. 여기는 저의 힐링 장소인 blood donor 공혈미용 친구들이 있는 곳이에요. 병원에서 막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 때 여기 와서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인데 이제 수술 마치고 집에 갑니다. 안녕. 제가 첫 번째로 했던 말실습 라운드실. 안녕. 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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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들었던 복도, 정들었던 친구들 사진.
안녕. 저는 지금 한국에 한국수의임상학회라고 학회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미국 수의사 진로 특강 하려고 초청돼가지고 <laughs> 이런 강의는 또 처음이네요. 약간 줌으로, 그리고 사람들은 다 거기 앉아있고 저는 이제 줌으로 등장하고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Good evening.
<laughs> 아, 네, 너무 반가워요. 소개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지금 미주리 대학교에서 PAVE 과정을 어, officially 거의 다 마쳤어요. 그래서 일요일이 되면 자유의 몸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건 거의 다 끝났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들어주고 계시지만 진짜 한 분이라도 이걸 하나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게, 저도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뭐 미국의 미국 수의사 특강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면은 막 그 다음날 되면 친구들 갑자기 열의에 불타가지고 나 미국 가야겠어, 막 미국 수의사 준비하자 막 이렇게 막 했는데 그 친구들 다 지금 한국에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미국 수의사 관심도 없는데 저는 혼-, 저는 미국에 와 있잖아요. 마음을 먹었으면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영어 학원을 그때 그냥 바로 등록을 했고 이렇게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서 여기까지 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돈 많이 들죠. 시간 부족하죠. 저도 늦은 나이였고 지금 제가 서른다섯 살이거든요. 서른다섯 살에 학교 다니고 있고 영어 여전히 힘들어요. 저 어학연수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한국에서만 영어 공부했고 한국에서만 입시 영어만 공부했고 영어 너무 힘들죠. 근데 이거 누구한테나 힘든 거예요. 이 자원을 투자하지 않으면 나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너무 상투적인 말이긴 하지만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생각만 하지 말고 꼭 실천해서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질문 있으면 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다음으로.
네, 저는 지금 이제 강의 다 마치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 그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주말에 나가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병원 나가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이 일정 끝났기 때문에 거의 끝난 거랑 똑같고요. 그리고 이제 강연하면서 미국 수의사에 대해서 이렇게 쫙 정리해서 로테이션 과정 쫙 정리해서 후배들한테 이렇다고 얘기를 해주고 나니까 진짜 제가 끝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훅 끝난 느낌? 이렇게 테이퍼링 되는 게 아니라 갑자기 끝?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약간 기분이 이상한데 제가 자주 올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기록하면서 사람들한테 조금 도움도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한테도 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도 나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시작한 유튜브인데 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어, 외롭고, 아, 이렇게 눈물이 <laughs> 나려고 그러지? 어, 한국에서 항상 이렇게 사람들한테 둘러싸여서 살다가 미국에 와서 그런 환경이 아니라 완전 내 comfort zone을 벗어나서 살게 된 거잖아요. 중간중간에 일도 많았고 어, 처음으로 되게 많은 벽에 부딪혀봤어요. 저한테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없었다면, 이 채널이 없었다면 정말 더 외로웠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렇게 어, <laughs> 앞으로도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지만 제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실제로 아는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온라인에서만 봤던 사람인데도 이렇게 크게 위로를 받을 수 있구나. 아무튼 저는 다음 <laughs> 블로그는 아마 제가 수요일쯤에 캘리포니아로 출발을 할 것 같은데 스물여덟 시간 걸리는 거리를 자동차로 운전해서 가거든요. 그래서 그 road trip에 대한 브이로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我不知道。 아, 因为它有那个。